자, 그림과 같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에서 각 A의 외곽의 이등분선과 오비의 연장선의 교점을 D라고 했다. 그래서 삼 에이 플러스 삼 비를 구하여라 라는 거고, 그러면 A의 좌표가 삼 콤마 사니까 오에이의 길이는 오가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오비의 길이는 여기가 B가 지금 삼 콤마 이니까 오비의 길이는 루트 십삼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는 그냥 이가 되겠네요. 근데 여기 길이가 지금 오 대 이기 때문에 여기 오, 이, 오디 오 대 비디 이가 돼야 되고, 그러면 걔가 오 대 이라면 얘가 삼 대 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내가 지금부터 어, O와 D의 삼 대 이 내분점, O와 D의 삼 대 이 내분점 이 곧 뭐가 되냐면 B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얘를 좌표로 나타내 본다면 영 콤마 영이랑 그 다음에 D, 어, 지금부터 이 D를 A, B라고 잡겠습니다. 그럼 A, B의 삼 대 이 내분점, 그게 B가 되는데 삼 콤마 이더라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삼 대 이 내분이니까 삼 플러스 이에 음, 삼 에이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삼 플러스 이에 삼 비 이렇게 될 겁니다. 그 친구가 삼 대 이다. 그러면, 아, 삼 콤마 이다. 그러면 오분의 삼 에이가 곧 삼이다. 그래서 삼 에이가 십오다라는 걸 찾을 수가 있고, 오분의 삼 비가 이다. 그래서 삼 비가 십이다 할 수 있죠. 그럼 내가 삼 에이 플러스 삼 비를 구해야 되니까 정답은 이십오가 되는 겁니다.